오늘 설교 말씀의 제목은 희망을 제거하는 사람입니까? 자, 이 말씀으로 우리 마태복음 십이 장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문 말씀에 보면 어떤 한 사람이 귀신이 들렸어요. 자, 그 귀신이 들려서 맹이, 어, 눈을 못 보게 되었고 말을 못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눈을 못 본다고 해서 말을 못한다고 해서 그 모든 원인이 귀신으로 연관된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귀신이 들려서 못 볼 수도 있고 또 말을 못하는 상황도 있더라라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먼저 전제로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예수님께서 그 사람을 고쳐주셨어요. 그리고 주변에 있던 많은 사람들이 깜짝 놀라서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야, 다윗의 자손이다. 다윗의 자손이다. 저분이 혹시 다윗의 자손은 아닐까? 자, 이런 표현을 썼습니다. 여러분, 성경을 읽다가 보면 다윗의 자손이다 이 표현이 나오면 이것은 구원자, 메시아에 대한 이 별칭입니다. 그래서 다윗의 자손이든 구원자든 메시아든 다 똑같은 말이에요. 다른 호칭입니다. 그러면 이것이 단순히 호칭의 문제냐? 그렇진 않다라는 거예요. 사람들이 다윗의 자손은 아닐까, 구원자는 아닐까, 메시아는 아닐까 그렇게 호칭을 썼던 것은 우리의 일상의 언어로 보면 저분이 혹시 우리의 삶의 희망은 아닐까, 우리 인류의 희망은 아닐까. 왜요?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로마의 식민지 속에 살고 있었고 다윗의 자손이 와서 건져줄 것을 믿었기 때문에 그 희망을 다윗의 자손에서 찾았습니다. 그래서 이 호칭은 단순히 호칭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희망은 아닐까, 어떤 일말의 기대감에서 나온 말입니다. 그런데 오늘 바리새인들이 이 희망을 일축해버렸어요. 예수님은 우리의 희망이 될 수 없다. 예수님은 메시아나 구원자가 될 수가 없고 다윗의 자손이 될 수가 없다. 왜요? 나름대로 그들이 근거를 내세운 것이 마태복음 십이 장 이십사 절에 있는 말씀인데, 바리새인들은 듣고 이르되 이가 귀신의 왕 바알세불을 힘입지 않고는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느니라 하거늘, 방금 귀신을 쫓아낸 건 인정한다. 그런데 그 귀신을 어떻게 쫓아냈는지 너희들 모르지. 그 귀신, 하나님의 성령의 능력을 힘입어서 귀신을 쫓아낸 게 아니고 귀신의 왕 바알세불을 힘입어서 이 귀신을 쫓아낸 거다. 그러니 저분 귀신 들린 사람이고 귀신의 영과 짝한 사람이기 때문에 희망이 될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렇죠? 귀신이다라고 하는 것은 본디 인생의 절망과 파괴를 가져오는 것이 귀신이지, 귀신이 인간 사이에 희망을 가져오는 것은 말이 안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오늘 저분은 다윗의 자손이 될 수가 없고 우리의 희망이 될 수가 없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때 예수님께서 바리새인들의 생각을 하시고 이십오 절, 이십육 절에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예수께서 그들의 생각을 아시고 이르시되 스스로 분쟁하는 나라마다 황폐하여 질 것이요 스스로 분쟁하는 동네마, 동네나 집마다 서지 못하리라. 만일 사탄이 사탄을 쫓아내면 스스로 분쟁하는 것이니 그리하고야 어떻게 그의 나라가 서겠느냐. 맞습니다. 굉장히 상식선에서 이야기한 거예요. 여러분, 고대 때 그 옛날에 만리장성 아시죠? 그 만리장성이 어떻게 뚫린지 아십니까? 절대로 외부에서 뚫은 게 아니에요. 안에서 누가 문 열어준 겁니다. 여러분, 진짜 적은 뭐냐? 내부에도 자꾸 총질한다. 내부에도 서로 물고 늘어진다. 내부에도 서로 같은 마음을 품지를 못하잖아요. 그 집안은 콩가루 집안이 되는 거고, 그 교회는요, 부흥으로 서는 것이 아니라 망하는 길로밖에 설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런 이건 상식적인 이야기예요. 사탄이 사탄을 쫓아내면 당연히 사탄의 나라가 설 수 있겠느냐라는 거예요. 특히 사탄은 다른 사람의 삶은 파괴해도 자신의 삶은 절대로 파괴하지 않습니다. 만일 사탄이 자신이 지옥 가는 걸 알아도 어떻게 하는 겁니까? 한 사람이란 더 지옥에 데리고 가려고 하지 혼자 지옥에 가려고 하는 것이 사탄은 아니다라는 거예요. 뭐예요? 너희들이 말했던 건 사탄의 본질과도 속성과도 맞지가 않다라는 거예요. 왜요? 사탄은 자기 파괴적인 행동을 절대 안 하니까요. 다른 사람은 파괴해도요. 자, 그래도 이 논리에 안 맞아요. 그렇죠? 예수님이 두 번째 또 반박을 하셨습니다. 이십칠 절 이십팔 절에 보니까 또 내가 바알세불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면 너희의 아들들은 누구를 힘입어 쫓아내느냐? 그러므로 너희, 그들이 너희의 재판관이 되리라. 그러나 내가 하나님의 성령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임하였느니라. 자, 이건 당시에 어떤 시대적인 배경이 있습니다. 어떤 배경이냐면 여기에 보면 너희의 아들들이 나오죠. 바리새인들의 제자들을 이야기합니다. 당시에 유대인을 비롯해서 바리새인의 제자들이 귀신을 쫓아냈던 나름대로 방법이 있었어요. 그 방법은 예수님처럼 이렇게 경건하고 성령의 능력을 힘입어서 귀신을 쫓아낸 게 아니고 이 요사스러운 사술 있죠. 요사스러운 어떤 술법들, 미신적인 방법들, 거기에다가 여호와의 이름도 부르고 귀신도 부르고 바알세불도 부르고 이런 여러분 각종 요사스러운 사술들을 동원해서 뭐 한 겁니까? 귀신을 쫓아냈단 말이에요. 그 귀신 쫓아냈어요. 그런데 제가 누차 말씀을 드립니다. 귀신이 나간 것처럼 보여요. 그러나 그건요, 나간 것처럼 보이는 것뿐입니다. 온전히 회복된 게 아니에요. 예수님이 귀신을 쫓아내실 때는 그 사람의 말이 온전히 회복이 된 거고 그 사람의 시력이 온전히 회복이 된 거예요. 그런데 성경에 보면 이 사도행전 전까지는 다른 어떤 누구도 귀신을 쫓아내서 온전히 회복된 그런 증거가 없습니다. 나간 것처럼 보인 것 뿐이에요. 여러분, 병원 가면 이런 경우 있죠. 막 도수치료 받고 하면 어때요? 몸이 제자리 돌아온 것 같습니까?
돌아온 것 같죠? 그런데요, 하루 뒤 지나면 다시 옛날로 돌아가요. 제 말이 맞아요, 틀려요? 여러분도 가서 열심히 병원 가서 치료받고 하면 어우, 이제 몸이 제대로 돌아온 것 같다, 다 이러죠. 그런데요, 한 일주일 지나잖아요, 다시 옛날로 돌아가요. 어쩔 수 없어요, 그건요. 이 세상에는 온전한 치유가 없어요. 온전한 회복이 없어요. 예수님이 정말로 귀신을 쫓아내릴 때만이 그 사람이 온전히 말하는 것이고 온전히 보는 거예요. 어쩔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 사람들이 귀신을 쫓아냈다 인정하는 게 아니에요. 결과만 놓고 한번 따지자라는 거예요. 잠시 나갔든 완전히 나갔든 그거 다 내려놓고 결과만 가지고 한번 따져보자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너희들이 더 정확하고 분명하게 너희들의 제자들에게 귀신의 힘을 힘입어서 쫓아냈다라고 말해야지, 왜 유독히 내가 쫓아낸 것만 귀신의 힘을 힘입어서 쫓아냈다라고 얘기하느냐라는 겁니다. 예수님의 항변입니다. 왜 나에게만 유독히 귀신의 힘을 힘입어서 쫓아냈다라고 말하는지 잣대가 안 맞지 않느냐 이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과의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사람도 똑같이 잘못했고 이 사람도 똑같이 잘못했고 여기도 똑같이 잘못했어요. 그런데 유독히 어떤 한 사람만 물고 늘어질 때가 있어요. 인간이 심보가 못됐습니다. 여러분, 잘못했다라고 하면 다 잘못했다고 하고 다 품어주려면 다 품어줘야죠. 그런데 유독히 한 사람만 물고 늘어진단 말입니다. 바리새인들이 그렇게 했어요. 누구를 유독히 물고 늘어졌습니까? 바로 예수님을 유독히 물고 늘어졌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래도 오늘 예수님께서 본 논쟁을 정리를 했어요. 한번 우리 마태복음 십이 장 이십팔 절 한번 띄워주시겠습니까? 자, 마태복음 십이 장 이십팔 절에 보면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우리 한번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내가 하나님의 성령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임하였느니라. 자, 여기에 보면 하나님 나라가 나옵니다. 여러분, 솔직히 우리는 이 하나님의 나라가 굉장히 추상적이에요. 좀 잘 다가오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 문맥상 보니까 하나님 나라는 뭐냐면 다윗이 통치하는 나라예요. 다윗이 통치하는 나라. 그리고 하나님 나라 똑같은 말입니다. 그런데 이 나라가 우리에게 가져다주는 궁극적인 목표가 있습니다. 뭐예요? 바로 희망입니다.
아까 그 사람들이 귀신이 나갔을 때 뭐라고 했습니까? 혹시 저 예수님이 다윗의 자손 아닐까? 우리가 기다렸던 일말의 희망은 아닐까? 맞죠? 그렇게 얘기했죠. 그래, 그 희망을 누가 짓밟아 버렸습니까? 바로 바리새인들이. 하나님 나라는 바로 그런 겁니다. 하나님 나라는 바로 희망이 있는 곳, 예수 희망이 있는 곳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예요. 그분의 통치와 그분의 다스림 속에 있으면 우리의 삶이 절망으로 끌려가는 것이 아니고 희망으로 이끌림 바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바로 다윗의 나라요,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자, 그런데 오늘 예수님 뭐라 말씀하셨습니까? 내가 하나님의 성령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면 너희에게 하나님의 나라 희망이 임했을 거지만 너희가 그걸 받아들이지 않으면 너희에게는 희망이 없을 거다라는 거죠. 없을 거예요. 그래도 여전히 사탄에게 매인바 되어서 너희는 보지 못할 것이고, 여전히 사탄에게 매인바 되어서 말도 못하게 될 것이고 듣지도 못하게 될 것이다. 왜요? 하나님 나라가 그들에게 임하지 않았거든요. 왜 임하지 않았습니까? 그들이 성령의 능력에 힘입어서 귀신을 쫓아낸 것을 인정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럼에도 예수님이 오늘 이 전체 이 본문을요, 이십구 절 삼십 절로 이렇게 결론을 지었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사람이 먼저 강한 자를 결박하지 않고서야 어떻게 그 강한 자의 집에 들어가 그 세간을 강탈하겠느냐? 결박한 후에야 그 집을 강탈하리라. 나와 함께 아니하는 자는 나를 반대하는 자요, 나와 함께 모으지 아니하는 자는 해치는 자니라. 여러분, 이 구절이 쉬운 것 같은데 조금 이해가 어렵습니다. 제가 잘 풀어드릴게요. 자, 이십구 절에 있는 말씀은 뭐냐면, 나는 인간의 희망을 빼앗아가는 이 강한 사탄의 나라를 무너뜨리기 위해서 왔다라는 거예요. 이 사탄의 나라를 무너뜨리는 것은 사탄의 도움을 받아서도 아니고 철저하게 하나님의 성령에 힘입어서 나는 사탄의 나라를 무너뜨리러 왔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삼십 절에 하신 말씀이 뭐냐? 괜한 트집 잡지 말라라는 거예요. 괜히 빈정거리지 말라라는 겁니다. 그리고 뭐라고 했습니까? 뒤에 나와 함께 아니하는 자는 나를 반대하는 자고 나와 함께 모으지 않는 자 나를 해치는 자라고 했습니다. 자, 이 구절이 좀 쉬운데 좀 어려운 구절이에요. 이게 어떤 의미냐면 이런 겁니다. 여기에 보면 모으다라는 말은 알죠? 모으다라는 말은 알, 아시죠? 해치다라는 말은 어떤 의미냐면 흩어뜨리다라는 거예요. 흩어뜨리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말의 의미가 뭐냐 이런 거예요. 자, 어떤 귀신 들린 사람을 내쫓았어요. 자, 그래서 사람들이 보고, 아, 저분이 다윗의 자손일 거야. 아, 저분이 우리가 생각했던 희망은 아닐까 하고 예수님 앞에 마음을 열려고 해요.
그리고 예수님 앞에 한 걸음 더 나가려고 해요. 예수님 앞에 내 삶을 맡기려고 그래요. 자, 이게 바로 모으는 겁니다. 예수님께 자꾸 마음을 모으는 거예요. 그런데 바리새인들이 어떻게 하는 겁니까? 그 희망을 짓밟으면서 흐트려 놔요. 예수는 우리의 희망이 될 수 없다. 예수는 우리의 삶에 뭔가 좋은 희망이 소망이 될 수 없다라고 흐트려 놓는 거예요. 오늘 지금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바리새인들에게 경고하는 거죠. 희망을 찾으러 온 사람에게 희망을 찾으러 온 사람을 해치지 마라. 희망을 찾으러 온 사람에게 찬물 끼얹지 마라. 오늘 예수님이 이렇게 결론을 맺으셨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의 말씀은 자칫 잘못하면 바알세불 논쟁이에요. 그 귀신을 성령에 힘입어서 쫓아내느냐, 마귀에 힘입어서 쫓아내느냐, 표면적인 얘기는 그런 내용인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이게 내용의 본질은 아니에요. 진짜 내용의 핵심은 뭐냐면 예수님이 귀신 들려서 눈먼 사람과 말 못하는 사람을 쫓아냈을 때 사람들이 혹시 저분은 다윗의 자손은 아닐까? 우리가 기다리던 일말의 희망은 아닐까? 오늘 이 이야기가 핵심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분이 만약 희망이다라면 내가 그분에게 마음 좀 열어야지. 그분에게 한 걸음 좀 가까이 나가야지. 그분에게 내 삶을 맡겨야지. 기도해봐야지. 오늘 딱 이 대목인데 얼마나 여기까지는 아름답습니까? 근데 여기다가 찬물을 그냥 딱 끼얹었어요. 누가요? 바로 바리새인들이요. 그래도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있어요. 뒤에 보면 누구든지 성령을 모독하면, 성령을 해방하면 결코 사하심을 받지 못한다. 여러분, 성령을 모독하는 죄가 뭡니까? 성령을 해방하는 죄가 뭡니까? 이 죄는 절대 용서받지 못한다고 했어요. 본문 말씀에 보니까 예수님이 희망인 줄도 몰라 하면서 예수님 앞에 마음을 모으려고 하고 걸음을 모으려고 하고 뜻을 모으려고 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 사람이 모으지 못하도록 짓밟아 버리는 것이 바로 성령을 모독하는 거고 성령을 해방하는 죄입니다. 왜요? 왜 이게 성령을 모독하고 해방하는 죄입니까? 그 바리새인들의 논리가 뭐예요? 저건 성령에 힘입어서 귀신을 쫓아낸 게 아니고 마귀에 힘입어서 귀신을 쫓아낸 것, 이 자체가 성령을 모독한 거예요. 예수님 자체가 귀신 들렸다라는 게 바로 성령을 모독한 거예요. 그래서 성령 모독죄는, 성령 해방죄는 예수님 앞에 마음 열려고 하고 걸음을 모으려고 하고 뜻을 모으려고 하는 걸 짓밟아버리고 고의적으로 해방하는 거, 이게 바로 성령 해방죄고 이게 모독죄입니다. 여러분, 오늘의 말씀 요점 딱 두 개입니다. 첫 번째는 무엇이냐? 예수 희망을 짓밟지 마시라라는 거예요. 인생을 살다 보면 누군가는 예수님 앞에 내가 한번 나가야겠다, 예수님을 내가 좀 믿어봐야겠다, 예수님 앞에 마음을 좀 열어야겠다, 이런 사람이 있습니다. 근데 그때 의도적으로 그걸 막는 사람이 있어요. 못 나가게 빈정거리는 사람이 있어요. 못 나가게 여러분 핍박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모르고 여러분 핍박하고 빈정거린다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런데 의외로 여러분 아십니까? 잘 믿었던 사람이 믿음 잃어버리고 핍박하는 사람들이 어마어마하게 많아요. 여러분, 죄송한 말씀이지만 한국교회 청년부 회장을 감당했던 사람들이 오히려 나중에 믿음이 삐딱해져서 예수 못 믿게 핍박하는 사람들이 엄청 많습니다. 청년 회장 정도면 다 어른들이 너 신앙생활 잘한다, 기도생활 잘한다, 믿음생활 잘한다. 그래서 여러분 거의 다 됐잖아요. 그런데 희한하게 청년 때 믿음 잃어버려가지고 어떻게 하느냐? 예수 못 믿게 핍박하고 여러분 방해하고 이단에 들어가고 여러분 엄청 많습니다. 신천지의 여러분 구성원들 중에서 그 전에 있던 개신교의 청년 회장들이 너무 많아요. 이게 여러분 현실이에요. 여러분 청년들만 그럴까요? 중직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잘 믿었던 장로님이, 잘 믿었던 권사님이, 안수집사님이 믿음을 잃어버려서요, 나중에 내가 아, 교회 아는데, 내가 교회 아는데, 내가 뭐 교회 재정 아는데, 내가 교회 목사 아는데, 가까이서 다 봤는데, 이러면서 예수 못 믿게 막아버린 사람들이 태반이다라는 거예요. 그게 다 뭐예요? 성령을 해방하는 거예요. 예수 희망을 꺾어버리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 어떻게 하는 겁니까? 그 사람이 교회를 향해서, 예수님을 향해서 마음 좀 열려고 하고 걸음 한 걸음 내디리려고 하고 이러는데 그걸 막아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첫 번째 말씀의 요점이 뭐냐? 예수 희망을 짓밟지 마시라라는 거예요. 이것뿐이겠습니까? 우리가 교회 안에서 부족한 중에 더 섬기려고 하고 더 기도하려고 하고 봉사하려고 부족한 중에 여러분 애쓰고 몸부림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짓밟지 마세요. 뭐 실력도 그것밖에 안 되면서, 야, 또 헌금생활을 왜 해? 그거 다 목사 호주머니에 들어가더라. 이런 식으로 빈정거리고 트집 잡고 비아냥거리면서, 아 그래? 그래? 내가 다 옛날에 재정부 해봤어. 이게 전부 다 뭐예요? 전부 다 뭡니까? 예수 희망을 다 짓밟아 버리는 거예요. 그렇게 하지 마시라라는 거예요. 오히려 우리에게 필요한 게 뭐예요? 아, 저분이 다윗의 자손은 아닐까? 우리의 삶의 일말의 희망은 아닐까 했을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격려해주고 응원해주는 게 맞지 않겠느냐라는 거예요. 그게 맞죠. 부족한 중에 누군가 기도하려고 하고, 부족한 중에 누군가 가부에 두렙돈을 드리려고 할 때, 아이고 그게 뭐야 뭐야 뭐야, 그것도 헌금이라고, 그것도 섬김이라고. 이거 여러분 마귀짓입니다. 뭐 해야 되는 거예요? 격려해주고 응원해주고 더 도와주고, 그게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예수 희망을 살리는 삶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에게 진짜 필요한 게 그거예요. 마귀짓 하지 말라라는 거예요. 오늘 두 번째 말씀, 분위기의 문제입니다. 바리새인들은요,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너희들은 참 나쁘다. 왜 분위기를 나쁘게 만드냐라는 거예요. 이들이 만드는 분위기는 모으는 분위기가 아니에요. 모으는 분위기가 아니고 전부 다 어떤 분위기입니까? 흩어놓는 분위기예요. 그러니까 이게 참 나쁘다. 여러분, 어떤 사람입니까? 교회 공동체 안에서, 가정 안에서 모으는 분위기를 갖고 있는 사람입니까? 아니면 흩어놓는 분위기를 갖는 사람입니까? 어떤 분위기를 만들어가는 사람입니까? 여러분, 좋은 분위기, 모으는 분위기는 상식선에 이런 거죠. 우리 한번 좀 더 열심히 해보자. 우리 한번 좀 더 힘써보자. 그렇죠? 우리 한번 교회에 한번 힘이 돼보자. 뭐 죄송한 말이지만 우리 한번 목사님께 조금 더 도움이 되고 한번 힘이 돼보자. 우리 한번 말씀 더 잘 들어보자. 이게 전부 다 모으는 분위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그런데 흩어지게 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해치는 분위기를 만든 사람들이 많더라니까요. 힘 빠지게 하고 흩어지게 하고, 그렇게 하면서 사람들의 마음을 닫아버리게 만들어요. 아, 희망이 아니었구나. 이렇게 닫아버린단 말입니다. 여러분, 흔히들 하는 말이 있어요. 한국교회에서 뭐 열심히 봉사하면 뭐해? 열심히 봉사하면 뭐해? 헌금 생활하면 뭐해? 이런 분들도 많이 있고요. 여러분, 특히 목사가 설교를 할 때 이거 진짜 우린 고쳐야 됩니다. 뭐냐? 오늘 저 설교는 나를 저격한 설교야. 이거 정말 여러분 뿌리 뽑으셔야 됩니다. 오늘 저 예화는 목사님이 육하 원칙에 빗대어 말씀하지 않았지만 이거는 나를 빗대어서 나를 치려고 한 예화야. 이거 여러분 한국교회도 뿌리 뽑아야 됩니다. 뿌리 뽑아야 돼요. 왜요? 그것이 말씀 앞에 모으지 못하게 만들거든요. 그것이 말씀 앞에 흩어지게 만들거든요. 제가 일부 예배 때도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 제가 작년 십이월 달까지 청년부 때 설교를 했습니다. 여러분 다 아시죠? 제가 어른 예배 때 설교한 거 그대로 토시 하나 틀리지 않고 청년 예배 때 설교를 합니다. 그러면 모 청년이 저한테 이런 얘기를 해요. 목사님, 오늘도 저를 저격하셨군요. 오늘도 그 예화는 저의 상황을 빗대어서 목사님 말씀하셨군요. 꼭 이런 청년이 한두 명이 있어요. 그러면 저는 다시 묻고 싶습니다. 똑같은 설교인데 어른들은 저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오늘도 목사님 저를 저격하셨군요. 오늘도 그 예화는 저를 빗대어서 하신 말씀이군요. 그런데 그 어른과 그 청년은 아무 관련이 없어요. 여러분, 어떻게 설명하는 게 어떤 게 맞을까요?
다 그냥 내게 주신 말씀이다. 그렇게 여러분 마음을 모으시면 되는데, 자꾸만 말씀을 들을 때도 이 마음을 흩어지게 만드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아요. 교회는 여러분 예배입니다. 예배의 중심은 여러분 말씀이잖아요. 근데 여기서부터 우리가 다 흩어져 버려요. 여기서부터 다 흩어져 버리면 교회는 서지를 못하는 거 아니겠냐라는 거예요. 우리가 이 수직적인 부분도 이 수평적인 부분도 십자가를 잘 그려가면서 우리 모든 성도들이 모으는 십자가가 되기를 원하지 흩어놓는 십자가 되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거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희망을 제거하는 사람 되지 말고 희망을 모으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다. 올해 이천이십오 년도 우리에게 표어가 무엇입니까? 달리다굼 희망의 아침입니다. 저나 여러분들에게 진짜 필요한 게 바로 오늘 이 말씀 아닐까요? 자꾸만 희망을 해치는 사람 되지 마십시오. 흩어놓는 사람이 되지 마시고, 제거하거나 일축하고 찬물 끼얹는 사람 되지 마시고, 다시 한번 우리의 삶 가운데 직장이든 가정이든 교회든 여러분이 발을 내딛고 있는 이곳에서 누군가가 일말의 희망을 갖고 예수님 앞에 나오려고 하고 교회에 나오려고 몸부림을 치고 있다라면 그 희망의 불씨를 잘 살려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